카라 카라 타러 갑니다. 아, 사람 버스네요. 뭔가 드디어 타러 가는 느낌이 납니다. 자이푸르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이푸르 가는 버스를 탈 수 있도록 부디 여기 잘 찾아온 것이기를 기원합니다. 느낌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멀리 번호가 보이는데요. 사십오, 사십육을 찾으러 가겠습니다. 사십오, 사십육. 이제 삼십구 번대를 넘어왔거든요. 이제 자이푸르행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사십오, 사십육. 아, 저기 있네요. 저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십오, 사십육. 자이푸르. 어, 자이푸르. 버스. 자이푸르로 타고 이제 자이푸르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이푸르. 자이푸르가 사십사, 사십삼 이라고 합니다. 사십삼, 사십사에서 자이푸르행을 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버스 번호가 사십삼, 사십사가 안 보이는데 설마 안 오는 걸까요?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이푸르가 이십오, 이십육로 바뀌었네요. 책에서는 사십삼, 사십사였는데 역시 금방 뭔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이십오, 이십육로 찾아가겠습니다.